네, 안녕하세요. 이용일입니다. 네, 지금부터 제십일 회 국민대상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향길 눈 속에서 꽃동풀이 다 했네. 고향길 눈 속에서 꽃동풀이 다 했네.
수상하는 학생들은요, 요 앞에 단상 맨 앞에 와서 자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제십일 회 대한민국 국민대상과 장학증서를 수여하는 매우 뜻깊은 자리입니다.
총 이십 명의 장학생 중 육 명이 오늘 저 참여를 하였습니다.
부문 특별 공로 부문 기독교 발전 공로대상 기독교 발전협의회 총회장 성명 이종회.
여러분 덕분입니다. 오늘 이렇게 큰 상까지 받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이 은혜 잊지 않고 상 받은 만큼 열심히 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모델 겸 배우 이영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안 맞아요, 진짜. 안녕하세요, 서수남입니다. 우리 한지일TV 아, 애청하시는 여러분, 또 이렇게 늘 이렇게 구독하시는 여러분들 축하하고요. 앞으로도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국민대상 사회봉사부문 대한노인신문사
<laughs> 파이팅. Thank you. <laughs>
화이팅! 한지일 선배님의 유튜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복싱 챔피언, 가수 황충재 화이팅!
시니어 화장품 모델이라서 이 상을 받으신 거 아닌가요?
글쎄요.
전 그런 것 같은데요.
아, 그러기도 하겠지만은
뭐 아무나 받는 상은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그거는 저 개인 뭐보다 개인이지만 봉사하면서 사회에 많은 봉사하고 열심히 살으라고 주신 것 같아요.
이거는. 네. 그건 이제 다음에 이제 봉사상 또 받으셔야죠.
받아야지 열심히 더 할게요.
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한지일TV 좋아요, 구독, 좀 화이팅 좀 한번 외쳐주세요.
네. 네, 네. 네. 우리 한지일TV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어, 저는 저기 이십이 년 엔지오 단체 수석부총재 환경감시 국민동포 박장서라고 합니다. 어, 우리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배우셨죠. 또 의리 있으시고 상남자시고 후배들의 멘토가 되시는 한지일TV 늘 존경하고 사랑하고 또, 또 우리 한지일 선배님과 평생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가장 멋쟁이 선배. 오늘 또 행복한 만남, 하-, 행복한 하루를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형님 파이팅!
아유, 고마워요.
한지일TV 구독과 좋아요 팍팍 눌러주세요. 한지일 화이팅!
이 사나이 중에 쌍남자, 진짜 상남자야. 이거.
축하드립니다.
너는 탤런트보다도 더 이거 아니냐?
이것도, 어, 이거, 아이, 당연하지.
원래 주먹 아니냐?
그건 나 지금도 변함이 없지.
어? 지금 가수도 하고 텔레비도 뭐 약간 탤런트도 하고 야인시대도 봤을 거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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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거 지금 뭐냐면은 한지일TV 천방지축이야.
아, 그, 한지일TV 구독합니다.
유튜브야. <laughs>
아, 여하튼 열심히 하고 좋은, 예? 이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지길 바라고, 예? 우리 참 좋은 친구인데 잘 돼야 되겠고, 어, 이 지금 놀고 있는 것 같은데 이 구독이라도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구독되어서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정일모 화이팅! 우리 저기 엠비씨 탤런트 전다정 씨, 안녕하십니까?
네.
이거는 지금 다시 내가 시작을 해요. 유튜브를.
아,
한지일TV 천방지축으로.
한지일TV 천방지축.
천방지축.
안녕하세요. 엠비씨 이십육 기 탤런트 전다정입니다. 한지일TV 천방지축 화이팅! 선생님 건강하시고요.
네. 아유, 고마워요.
항상 저희에게 힘과 용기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정말 모범이 되-, 모범이 되셔가지고 저희가 항상 존경하고 항상 따르고 정말 사랑합니다.
아유, 저도 사랑합니다.
<laughs>
근데, 아차, 오늘 내가 요걸 못, 못 물어봤네. 오늘 무슨 상을 받으셨죠?
아, 네, 저 오늘 봉사상 받았습니다. 네.
어, 나하고 다 비슷한 상이네. 나도 오늘 봉사상 받았는데.
네네. 아, 정말요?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네. 서로 축하해야지.
아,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합니다.
<laughs> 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꽁꽁 찍어주세요. 안녕.
네, 저기 고등학교 저 후배입니다.
네,
인천고등학교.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배구 센터, 아, 센터가 아니지.
공격수입니다.
어, 공격수, 저기, 저 장영철 씨 아시죠?
네, 아, 한지일TV 천방지축 모든 국민들이 사랑하시고 우리 국민적 배우였던 우리 선배님, 이 방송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희망과 꿈을 줄 수 있는 그 방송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하여튼 화이팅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뜻깊은 행사에 이렇게 큰 상을 받으러 왔는데 오늘 함께 받게 돼서 아주 너무 아주 예, 영광스럽습니다.
아유, 저도 영광이었습니다. 네.
예, 예, 예.
우리 뭐 몇 번 봤는데 뭐. <laughs>
네, 항상 어려운 자리에서 뭐 뵀던 것 같습니다.
글쎄, 항상 무슨 이렇게 이상한 자리에서만 봐, 우리.
예. 아, 이상한 자리는 아니고 아주 좋은 자리에서 네, 뵀던 것 같습니다.
좋은 자리에서만 봐요, 우리. 행복하게.
네, 한지일티비의 천방지축 늘 번창하시고 늘 건강한 방송 되셔가지고 국민들에게 큰 희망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천방지축 화이팅!
황효조 화이팅!
한지일티비 화이팅!
오케이.
네, 우리 한지일 선배님이 앞으로 건강하시고 무한한 발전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천방지축 한, 어, 천, 어, 천방지축 한지일TV 화이팅!
천방지축 한지일TV.
화이팅! 안녕하세요. 네, 이경입니다.
아유, 목소리가 요렇지 않잖아. 원래 쫙 나가지지가 않네, 오늘은.
네. 아,
많이 아프시대, 지금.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선생님, 한 선생님 너무너무 항상 봐도 너무 좋고요. 화이팅! 천방지축?
천방지축.
어, 천방지축 한지일TV 화이팅!
네.
사랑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저기 서대문 작두, 야인시대 서대문 작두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한지일의 천방지축이야, 이거.
예. 한지일의 천방지축 팬 여러분, 우리 사랑하고 너무너무 따뜻하고 저 봉사정신도 투자하신 우리 한지일 선배님 많이 좀 성원해 주십시오. 화이팅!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네, 존경하는 한지일 선배님, 한지일의 천방지축.
네.
아, 유튜브 너무 재밌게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계속 어, 이 젊음을 유지하시면서 또 좋은 컨텐츠 <laughs> 많이 많이 기대할게요. 대박 나시길 열심히 두 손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한지일의 천방지축 화이팅입니다.
노현이 우리 있잖 티비 우리 후배님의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니, 너무 예쁜 후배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한지일TV 천방지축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배우 최준영입니다. 천방지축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주변에 많이 홍보 좀 해주셔가지고 어, 구독자가 더 쑥쑥 자라날 수 있게끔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한지일 후배를 사랑해 주시는 어, 시청자 여러분들, 저도 오랜만에 우리 지일이 만나가지고 오늘 이 시간이 행복합니다. 우리 늘 사랑으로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같이 한번 응원하기 위해서 아, 지금 이 영상을 띄웁니다. 우리 한지일을 사랑해 주시는 어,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늘 사랑으로 애청해 주시는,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께 우리 한지일을 위해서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아, 고마워, 형님.
자, 우리 한지일 화이팅!
화이팅!